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에스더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에스더서의 마지막 장인 십 장 삼 절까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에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다시 살아나다, 다시 살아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에스더서의 전체적인 주제는 배후에 계신 하나님, 우리의 일상에 관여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을 우리는 공부했습니다. 오늘 보면요, 드디어 유다인들이 오히려 죽어야 되는 날에 자기들은 살고 유다인들의 대적은 다 죽게 되는 그날을 기념하면서 부림절이라는 절기를 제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부림절이라는 것은, 부르라는 것은 이 제비 뽑기를 말할 때 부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따와서 어, 부림절 이렇게 우리가 번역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제비를 사람이 뽑아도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즉 모든 우리 인생과 삶과 때로는 국가와 개인의 운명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깃들어 있다는 그러한 내용이죠. 어쨌든 이 부림절을 정해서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그날을 제정하고 반포하고 또 유다인들이 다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십이월 십삼일 날 자기들이 다 죽어야 하지만 자기들이 살아나고 오히려 대적들이 죽은 그날을 기념하면서 이 절기를 지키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다시 살아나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고백하기를 이렇게 하죠. 이십이 절입니다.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의 대적에서 벗어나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왜냐하면 애통하고 옷을 찢고 통곡하고 실제 그랬거든요. 근데 에스더를 통해서 왕이 설득되고 또 당연히 대적을 오히려 망하게 했을 때 그들은 기쁨의 날이 되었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다.
그래서 저주와 슬픔과 또 어, 멸절당하는 날이었는데 다시 살아나면서 길한 날, 아주 기쁨의 날이 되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잔치를 베풀고 서로 예물을 선물을 주고 가난한 자는 막 구제하고 이렇게 나눔의 날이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약간 이 예수님이 살아나신 부활절의 느낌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이 난 줄 알았어요. 십자가로 끝난 줄 알았습니다. 무덤 속에 이제 큰 돌로 봉인하면서 예수의 역사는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무덤 속에 놓아두지 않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을 시키셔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게 하시고 성령을 통해 오늘 또 믿는 자에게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기쁨과 평안과 충만을 주시기로 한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을 굉장히 기쁨의 날로 여기고 어, 성탄절 못지않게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다, 이렇게 해서 그날을 기념하는 것처럼 이 유대인들이 바벨론 통치하에서 멸절당할 뻔했지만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신 날을 기념하며 서로 기뻐하고 예물을 주고 또 가난한 자가 힘을 내도록 구제하는 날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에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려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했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며, 앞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정리하고 있죠. 그래서 함므다다의 아들 이 하만이 완전히 유다인들을 멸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러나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날짜를 정했죠. 그것이 부르라는 거죠. 제비를 뽑아 그 날짜를 정해서 죽이려 했는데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서 왕이 조서를 내려 오히려 그들을 어, 죽이고 우리는 살아나게 되었다. 악은 멸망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림일을 지키라, 부림절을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각 지방 각읍 각 집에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오늘날 뭐 국가적인 국경일도 우리가 늘 공휴일이나 아니면 국가기념일로 지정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날을 잊지 않기 위함인데 이 부림절도 똑같죠. 지금 모르드개를 통해서 유다인에 폐하지 않게 하고 후손들까지도 이날을 기념해서 계속 기념해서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기억하는 방법은 어, 기념하고 새겨놓고 어, 때로는 어, 기록해 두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했던 일들, 기도 응답들과 기적들과 또 우리에게 주신 영감들을 기록해 놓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개인의 인생도 하나님이 이처럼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잘 기록할 필요가 있죠. 그러면서 우리 심령이 다시 살아난 날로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에스더의 부림절 준수를 에스더가 명령하는 모습을 이십구 절에서 또 삼십이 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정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모르드개가 굉장히 존귀한 자가 되었어요. 그냥 왕궁 문지기에서 이제 왕의 수발을 드는 아주 높은 신하가 된 것이죠. 그리고 에스더는 말할 것도 없이 왕후로서 그 권위를 가지고 모든 이 바벨론 치하에 있는 유다인들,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벨론 치하에 남아있던 유다인들에게 이 절기를 지키라고 사람을 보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벨론 통치 시기에는 다니엘이 또 총리가 되어서 유다 백성들을 지키게 하시고, 또 통치 이후에 귀환하지 않은 백성들을 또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서 지키게 하시고, 아주 놀랍게도 나라가 없고 때로는 나라가 있어도 그러한 모든 주변국들로부터 믿는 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우리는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가 열 배나 많죠. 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자보다 믿지 않는 자가 훨씬 많은 세상에 살아갑니다. 과연 우리의 존재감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주 지극히 우리를 지키는 것이 평범한 일처럼 성경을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보이지 않는 환경과 사람과 손길을 통해 실제로 지켜나가고 보존하고 교회와 성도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런 성경을 말씀을 통해 영적으로 우리가 적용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 십 장은 세 절로 되어 있는데요. 마지막이 참 놀랍게도 모르드개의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십 장 삼 절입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참 에스더서가 에스더 이야기가 아닌 모르드개 이야기로 시작해서 어쩌면 모르드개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이 또한 에스더서지만은 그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 한 사람 모르드개를 통해 이렇게 역사를 이끌어 왔다는 사실을 또한 이것을 통해 보여주면서 아하수에로 왕 다음 자리까지 올라가서 유다인의 존경을 받고 자기 민족을 지키는 위치에 올라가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끝으로 에스더서는 이제 끝이 나고 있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과연 이 세상에서 존재하고 또 보호받고 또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대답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그 삶의 현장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잊지 마시고 경험하시고 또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위치에 올라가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 자리에 보낸 것이 아닌지 늘 묵상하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에스더서 전체의 주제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일상에 지극히 관심을 가지고 지키고 보호하시고 존귀하게 하시며 또 우리를 어떤 자리에 확보하게 하셔서 그 자리를 통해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믿는 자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도록 인도하시는 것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지금 환경이 어떠하든 사람이 어떠하든 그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